상대비거든요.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 그런 문제예요. 숫자가 잘 안 보이시면 여기 보죠. 잘 보이시나요? 숫자? 안 보여요? 먼저 제가 잘 써볼게요. 리을부터 보셔야 되거든요. 사업장 폐기물이니까 여기에요. 잠깐만, 이런 거 안 되시면 생활 폐기물 동그라미 치고 사업장 폐기물 세모 이렇게 해요. 그러면 여기 사업장 폐기물이니까 여기잖아요. 재활용률이니까 여기란 말입니다. 어? 보는 순간 뭐 지울 수 있어? 얘 지울 수 있다. 이해되실까요? 이렇게 보이고요. 재활용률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사십 퍼센트 미만이래요. 저를 도와줘 보실까요? 재활용률이니까 재활용량이 있고요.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 매립량 더하기 소각량. 이게 뭐죠? 전체죠? 그러면 재활용률이 몇 프로 미만이라면 사십 퍼센트 미만이래. 그럼 저 도와줘봐. 이게 몇 프로 이상이야? 육십 퍼센트 이상이지. 이해되냐고. 그럼 빠르게 쓸까? 얘 일일 때 몇 배 넘어야 돼? 일 점 오 배가 넘어야지. 되시겠죠? 그러니까 천구백구십팔 년이니까 재활용은 요거거든요. 세모거든요. 여기가 있고요. 이거 두 개 더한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요 정도만 봐요. 이백사십으로 봐봐. 이백사십의 절반이 얼마야? 백이십이지. 더하면 삼백육십이지. 이거 두 개 더하면, 아, 얘 사백육십칠이나 되는데? 이거 두 개 더한 게 당연히 뭐보다 커? 일 점 오 배보다 크지? 얘 맞다. 아, 이렇게 풀어야 돼. 그럼 여기 봐요, 이번엔. 이번엔 재활용률이 이천칠 년 몇 프로 이상이래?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면서. 얘 바꿀게. 얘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죠? 그럼 얘는 몇 프로 이하? 사십 퍼센트 이하잖아요. 그럼 얘가 일일 때 얼마입니까? 일 점 오보다 커야지. 아, 이번엔 반대네. 천구백, 아, 다시. 이천칠 년이니까 여기거든요. 그럼 여기 있어요. 얘가 이거 두 개 합한 거보다 일 점 오 배보다 커야 돼. 그럼 봐요. 여기 삼백칠십칠이야. 얘 백이야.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사백칠십구죠. 맞아요? 여기에 절반이 얼마인데요? 이백삼십 얼마죠? 이렇게만 잘라도 얘가 얼마입니까? 칠백이지. 여기 얼마밖에 안 돼? 육백삼밖에 안 되지. 어? 일 점 오 배 안 돼. 안 돼. 아, 얘 안 되는구나. 그래서 얘가 안 돼. 됐어요? 얘가 극강이에요. 어, 리을 보기가 극강이라고. 얘를 딱 오늘 할 수 있으면 하나를 한 거야. 오늘 이걸 떠들고 싶었어. 됐어요? 그래서 리을이 아니야. 그러면 지워져 이렇게. 옳은 거 찾는 거니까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야. 그 기역 또는 미음만 보면 돼. 됐죠? 기역부터 보시죠. 기역 보면 생활 폐기물과 사업장 폐기물 각각의 재활용량은 매년 증가하고 매립량은 매년 감소한대.
와, 되게 많네. 아이씨, 재활용량이니까 얘죠. 이게 매년 증가하나? 맞고. 여기도 매년 증가해? 틀렸죠? 사업장 폐기물은요, 재활용량을 보면은요, 여기 보세요. 여기 어떻게 했어? 감소했지? X. 기억이 틀렸네? 정답 몇 번이야 그러면? 삼 번. 이렇게 풀어야지. 됐죠? 그 다음 여기 볼게요. 생활 폐기물 전체 처리량은 매년 증가하고 있대요. 봐요. 생활 폐기물이 여기 있고요. 전체 처리량이니까 매년 증가하나요? 여기 보면은요. 여기를 보셔야 될 것 같아. 이백사십오에서 이백칠십이로 얼마 증가됐죠? 이십칠이죠, 이십칠. 이게 얼마입니까? 사십? 맞아? 사십칠이지. 백팔십일에서 백삼십사니까. 안 보이는구나. 백팔십일이고 백삼십사. 아, 죄송해요. 이게 백팔십일이고 백삼십사예요. 얘가 사십칠만큼 감소한 거거든요. 그다음 이백사십오에서 이백칠십일이요. 이십칠이 는 거예요. 죄송해요. 그다음에 여기서 여기는 이렇게 자르니까 얼마큼 늘었죠? 플러스 이만큼 늘었어. 그래서 이십칠이고 플러스 이고 마이너스 사십칠이니까 감소한 거야. 그래서 매년 증가하고 틀렸다. 그 디귿 미음이에요. 됐습니까? 이 정도 하면 돼요. 잠깐만, 요거만 정리하고. 이천육 년 생활 폐기물과 사업 폐기물 각각 매립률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래요. 어? 이천육 년? 여기네. 잘 봐요. 여기인데 매립률이니까 다 더한 부분의 매립량이거든요. 됐죠? 그럼 봐봐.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봐봐. 매립량이 있고 소각량이랑 재활용량이지. 여기까지 됐을까요? 얘가 몇 프로 이상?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지. 얘 몇 프로 이하? 칠십 퍼센트 이하지. 그럼 저 도와줘봐요. 일일 때 몇 배 넘어야 돼? 세 배가 넘어야지. 이해되시겠죠? 똑같은 거잖아요. 이천육 년이니까 매립량이 여기 있거든요. 이거 얼마입니까? 백이십육이라고 쓸게. 그 다음에 얘는요 팔십삼이라고 쓰고요. 얘는 이백칠십구로 쓰겠습니다. 되셨죠? 저를 도와줘 보세요. 팔십삼을 더하니까 얘가 얼마냐면요, 삼백육십이가 되거든요. 얘 세 배 보시죠. 백이십의 세 배가 삼백육십이고 육의 세 배가 십칠이니까 삼백, 아, 십팔이니까 삼백칠십팔이거든요. 얘는 세 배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얘 일일 때 얘가 세 배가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안 돼야지, 안 돼야지. 얘가 이십오 퍼센트 크니까 일일 때 세 배 안 되는 거잖아. 아, 봤더니 요게 얼마? 백이십육이죠? 그럼 얘 세 배 하면 이거 두 개 더한 거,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더한 게 삼백육십인데 얘는 세 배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맞다고. 됐죠? 이렇게 하셔야 된다. 여기 봐요. 또 사업장 폐기물 볼게. 사업장 폐기물은 여기 있죠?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요거잖아요. 그럼 역시 매립량이 어딨냐면 요 있거든요. 이백사십육으로 볼게요. 얘는 육백십, 얘는 백육이요. A 이렇게 더하니까 얘가 칠백십육이잖아요. 이백사십육과 칠백십육의 관계이니까 얘 세 배 하면 이십사에 세 배 하면 얼마입니까? 칠백칠십이죠. 칠십이. 얘는 세 배 돼, 안 돼? 안 돼. 아, 그게 맞다. 됐어요? 이렇게 풀고. 미음 이천칠 년 생활 폐기물과 사업장 폐기물의 전체 처리량은 각각 전년 대비 증가했대요. 전체 처리량 볼게요. 이천칠 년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증가했고 여기서 증가했고 얘는 감소했잖아요. 감소 한번 따져보죠. 백이십육에서 백십팔 얼마 빠졌어요? 팔 빠졌지. 이렇게는 얼마 증가했죠? 플러스 이. 여기 얼마야? 십이죠. 십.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증가한 거 맞고. 그럼 여기요. 이천칠 년이니까 아이고 여기는 아 그러네요.
그건 당연히 증가.
여기 조금 빠졌는데 크게 증가하고 크게 증가했으니까 당연히 증가하네요. 얘도 맞다. 정답은 삼 번. 됐어요?